안녕하세요. 보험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하여 매일매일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보배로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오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야영장 인구가 급격한 증가로 배상책임보험이 의무화됨에 따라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의 중요성, 법적 요구사항, 그리고 사고 발생 시 보험 보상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은 사망 시 최고한도 1억 원으로 최근 야영장에서 사망 및 부상사고가 잇따름에 따라 적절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모든 야영장에게 의무적으로 가입하도록 제도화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모든 야영장에서는 의무적으로 가입하여 안전한 야영환경을 조성하고 피보험자를 적절히 보상함으로써 보호하고 보상금 지급으로 인한 사업주 자신의 재산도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은 의무보험임에 따라 미가입 시 과태료, 등록 취소 등 행정처분이 부과함에 따라 일반 야영장은 물론 글램핑장, 캠핑카 등 모든 야영시설에 대하여 의무적으로 가입하여야 합니다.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의 보장 범위는 대인사고의 경우 야영객의 부상, 사망 등 신체적 피해에 대하여 보상하고요. 재물배상의 경우 야영객의 소지품 파손 등 재산상의 피해에 대한 보상을 하고요. 시설물의 하자로 인하여 야영객에게 손해가 발생할 경우 그에 따른 보상을 합니다. 저희 의뢰인께서도 글램핑 중 바닥 배수가 되지 않는 곳에서 미끄러져 골절사고가 발생하여 치료비 및 휴업손해 등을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으로 배상받은 사례가 있었는데요. 고의적으로 자해, 자연재해, 개인의 부주의에 따른 손해는 보상되지 않으므로 이 경우에는 실손 의료비 보험 등 개인 보험으로 처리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이 의무화됨에 따라 야영장 배상책임보험의 중요성, 법적 요구사항, 그리고 사고 발생 시 보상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보배로TV에서는 보험금 보상과 손해배상금에 관하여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하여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꼭 문의 주셔서 보험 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하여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보험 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하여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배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